모바일로 영상 시청 시 데이터 요금제에 따라 통화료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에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이번 강의에서는 연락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락처라 하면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는 주소록을 말하는 거죠. 먼저 연락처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락처는 이렇게 별도의 앱이 있기도 하고요. 여기 없어도 전화에 들어가도 연락처가 있고 메시지에 가도 연락처가 있습니다만 조금 조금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회원님들 중에 저처럼 주소록 앱을 밖에 이렇게 홈 화면에 이렇게 꺼내놓지 않으셨다면요. 제가 저 앞 강의들 해서 홈 화면 꾸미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 보시고 Apps 화면에서 모든 앱이 다 있는 Apps 화면에서 꾹 눌러서 꺼내 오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복습 삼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나는 홈 화면에 이 주소록을 빼놓지 않았다 할 때는 손가락으로 휙 올리면 Apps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연락처라는 게 있습니다. 연락처. 그럼 얘를 꾹 눌러서 빼오면 되는 거죠. 요거는 제 앞 강의에 설명드렸으니까 혹시 안 되신 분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연락처를 빼놓지 않았다 하더라도 전화 들어가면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저처럼 빼놓지 않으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기본적으로 연락처 앱인데요. 이제 전화에 들어가도 연락처가 있고 메시지에 가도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화 들어가면 전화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죠. 밑에 가면 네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키패드, 최근 기록, 연락처, Pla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네 개 중에 Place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키패드는 우리가 다이얼 누르는 곳이고, 최근 기록은 제가 최근 했던 전화들이고, 연락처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연락처 보면 지금 우리는 연락처 앱이 아니라 뭔가요? 전화에 있는 연락처를 들어온 거죠. 맞죠? 전화 앱에 있는 연락처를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니까 위에 더하기가 있고 돋보기는 검색하는 거죠. 찾는 거고 점 세 개가 있어요. 항상 어떤 앱에서 전체 메뉴들을 보시는 필요가 있어요.
요렇게 있구나 아십니다. 그리고 위에는 즐겨찾기, 그죠? 내가 연락처가 뭐 100명 있다면 또 100개가 있다면 내가 이제 그 중에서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위에 올려놓는 거죠. 그게 즐겨찾기입니다. 오늘 거기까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즐겨찾기가 있고요. 밑 내려가면 뭐 자주 사용하는 연락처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걸 지웠지만 즐겨찾기는 내가 직접 손으로 편집해서 올려놓은 거고, 자주 사용하는 연락처는 회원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거는 내가 문자든 전화든 자주 하게 되면 알아서 위에 따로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쭉 나오는 거죠. 이게 뭐 특수기호부터 기억력 쫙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번에는 전화에서 제가 연락처에서요, 한 사람을 터치해 볼게요. 네, 터치하면, 자, 제가 지금 터치하는 게 뭘 터치했냐 하면요, 이거 조금 달라요. 터치하실 때에 볼까요? 여기를 터치하는 거랑 이렇게 연락처 이름 있죠? 터치하는 거랑 앞에 모양이, 저는 동그라미인데 얘는 다 모양이 다릅니다. 폰마다 다를 수 있어요. 얘를 터치하는 거랑 조금 이렇게 다릅니다. 나오는 게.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연락처 이름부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터치할게요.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전화번호가 나오고 밑에 전화하려면 얘 누르고 문자하고 영상통화하고 정보 이렇게 나오고요. 제가 이번에는 앞에 동그라미 있죠? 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얘를 누르면 뭔가요? 그 세부 정보가 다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조금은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그래서 이제 회원님들이 보실 때 항상 제가 수업하면 어디 눌러야 되느라고 많이 질문하시는데요. 카카오톡이나 그런 경우에는 이름을 누르거나 앞에 프로필 누르거나 똑같습니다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전화나 연락처에서는 조금 다르니까 그거 아시고 해. 지금 우리가 하는 건 뭐예요? 전화에서 연락처를 보고 있는 거죠. 자, 전화에서 연락처를 이제 누르면 뭐 전화할 건지 문자할 건지 쫙 나오죠. 나오고 메시지에서는요, 또 연락처가 나오죠. 메시지에서도 연락처가 나옵니다. 메시지에서. 자, 여기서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성함을 탁 누르면 문자 할 수 있는 창이 바로 열립니다. 전화랑 달랐죠? 메시지에 있는 연락처는 사람 이름을 누르면 문자 할 수 있는 창이 바로 이렇게 열리게 돼요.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앞에 있는 동그라미 있죠? 예, 동그라미 누르면 전화 보인 거랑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연락처는 연락처 앱이 별도로 있지만 전화에도 연락처가 있고 메시지에도 연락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조금 누르는 것마다 차이가 있어요. 먼저 전화에서 연락처에서는 요거 누르면 상세 연락처 정보가 나오고 얘를 누르면 간단하게 전화, 뭐 문자, 영상통화 그렇게 나왔죠. 그리고 메시지에서 연락처에서는요. 사람 이름을 누르게 되면 메시지라는 창이 나오죠. 나오고 앞에 있는 동그라미를 누르게 되면은 전화처럼 똑같이 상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잠시만요. 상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연락처에서는 이제 기본 제가 지금 방금 누른 것은 연락처 앱입니다. 연락처 앱. 자, 얘 누르면 얘는 이렇게 다 오른쪽에는 더하기 검색이 있고요. 전화 연락처에 없었던 이게 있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면 그룹이 여기 나옵니다. 휴지통도 여기 있어요. 이렇게 전화 앱에서 있는 연락처랑은 조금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별도로 연락처 앱을 밖에 빼놓았습니다. 예, 그룹 들어가면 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저는 설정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연락처에 전화번호 하나를 저장해 보겠습니다. 추가해 보겠습니다. 추가할 때는 전화에 있는 연락처에서 해도 됩니다. 더하기가 나와 있죠. 해도 되고요. 근데 앞으로 습관 들이실 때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전화할 때라든지 그럴 때는 여기서 사용하시고 그냥 내가 전화번호를 추가한다, 뭐 지운다 할 때는 그냥 여기서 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다 가능하지만 그냥 회원님들도 연락처 앱이 이제 홈화면에 없으면 빼놓아서 사용하시는 것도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연락처 앱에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가셔서요. 전화번호 하나를 새로 안에 넣는 거죠. 뭐 저장한다는 얘기는 이 안에 전화번호 하나를 넣는 거죠. 추가하는 거죠. 저장하는 거죠. 같은 말이죠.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저는 여기 더하기가 있어요. 어떤 회원님들은 보시면 이 아래 동그라미에서 더하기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추가란 글자가 있는 분도 있어요. 다 달라요. 잘 설명 개념만 이해하시면 폰은 달라도 다 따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더하기 눌러보겠습니다. 더하기.
자, 눌렀더니 뭐가 깜빡깜빡거리죠. 이걸 커서라 그럽니다. 커서. 컴퓨터를 하시는 분은 다 아시는 용어입니다. 커서. 이 커서는 내가 글자를 쓰면 여기 들어간다는 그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당 식당, 식당. 막 글자 입력하면요, 내당이 들어가 있는 전화번호가 나와요. 나와도 개의치 말고 쭉 계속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화번호 입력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전화번호 입력하시면 됩니까? 제가 여기서 그러면 만약에 뭐 053, 561 이렇게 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자, 보세요. 여기는 뭐예요? 이름만 들어가는 곳. 전화번호는 어딘가요? 여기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거리잖아요. 그럼 전화번호를 쓰면 여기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커서를 전화번호 칸으로 옮겨야 되겠죠. 자, 커서를 옮기는 거는 다 아시겠지만 손가락으로 여기를 터치하면 돼요. 여기 터치하시면 커서가 내려가게 됩니다. 커서가 내려갑니다. 그죠? 그럼 전화번호를 제가 그냥 여기는 이런 식당 있는지 모릅니다. 그냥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내당 식당 561-1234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전화번호도 두 개 있으면 두 개 다 넣으면 됩니다. 만약에 한 개 더 있다 하면 전화번호 추가라고 눌러서요. 또 053-562-1234 하시면 됩니다. 되고 요거 차이를 아시겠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요건 휴대전화 돼 있죠. 이는 직장 돼 있죠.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직장 전화번호도 있고 뭐 개인 휴대전화도 있다 할 때는 이거를 구분해 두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요걸 터치하시면요 다 나와요. 자, 요걸 터치하시면 바꿀 수가 있어요. 쭉 나옵니다. 그럼 식당이니까 다 직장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식당에 사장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 휴대폰 번호를 알고 있다 하면은 휴대폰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또 추가해서 휴대전화에서 이렇게 뭐 입력하시면 되겠죠. 뭐 555에 1, 2, 3, 4 이런 식으로 모르기 때문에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메일 있으면 이메일 입력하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저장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장. 들어갔죠? 네, 내당 식당, 직장 전화번호, 대표 전화번호 하나가 있고요. 있고 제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하나 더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전화번호 입력하는 건 상당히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하기 눌러서 하시는 거고요. 자, 만약 이 전화번호에 내가 입력했는데 뭐 글자가 틀렸다, 아니 또는 전화번호가 틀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보면은 이제 회원님들을 제가 수업 다녀보면 이제 그 회원님들이 만약 잘못 입력한 거를 수정을 할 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잘못된 거 두고 또 새로 입력하시고 막 두 개 돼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이제 그러시면 안 되고 항상 틀렸을 때는 내가 수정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수정을. 자, 이번에는 수정하는 방법 해보겠습니다. 내가 전화번호든 이름이든 뭘 내가 수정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먼저 들어갑니다. 이렇게 상세 정보로 들어갑니다. 들어간 다음에 자, 요겁니다. 요거. 편집, 연필 모양 있죠? 편집, 연필 모양이 항상 위치는 다를 수 있어요. 제 폰이랑. 편집을 눌러야지 현재 이 상태로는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고칠 수가 없어요. 안 고쳐져요. 안 고쳐져요. 여기서 편집을 누릅니다. 누르면 좀 전에 우리가 입력하던 그 모양이 그대로 떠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뭐 이름을 바꾼다든가 내당 식당 본점이다 한다든가 전화번호도 아이고 1234가 아니었네, 1235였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저장하시면 돼요. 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했는 전화번호를 수정할 때는 먼저 그 전화번호 들어가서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편집만 기억하시면 돼요. 연필 모양. 편집이란 글자가 없으면 이 연필 모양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내당 식당 제가 해놨죠. 내당 식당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죠. 식당 본점으로 했고, 여기서 항상 편집하실 때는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이걸 눌러서 수정한다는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얘를 삭제할 때는요. 이제 삭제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긴 되는데 여기서 앞에서 꾹 눌러가 지우셔도 돼요. 꾹 누르면 여기 삭제가 뜹니다. 그런데 제가 수업하다 보면 꾹 누르시다가 다 삭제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얘를 누르게 되면요. 그러면 전체가 되어버리거든요. 전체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삭제하실 때는 그냥 이것보다는 이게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이렇게도 물론 되긴 됩니다. 한 개만 더 골랐기 때문에 지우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삭제하고자 하는 그 전화번호 있죠. 저는 만약에 내당 식당을 했다 하면 여기 전화번호 들어가요. 이 전화번호를 한 개를. 하나를 들어가서 여기 점 3개가 있어요. 점 3개.
들어가서 삭제하시면 돼요. 이러면 다른 걸 다 뭐 삭제할 그런 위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앞에서 꾹 눌러 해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안전하게 하려면 요 전화번호를 들어가서 더보기에서 삭제를 하면 된다. 네, 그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 저희들이 어디까지 했냐면요. 연락처 앱을 봤고요. 연락처 앱이 있다는 거 하고, 전화 앱에서 연락처가 있다는 거 봤고, 메시지에서 연락처가 있다는 거 봤고, 그 다음 연락처를 추가해 봤습니다. 그리고 연락처를 그리고 수정도 해 봤습니다. 그리고 연락처를 삭제도 해 봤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이 기능은 의외로 많은 분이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알면 상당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 수업 때 꼭 설명을 드리는 기능인데요. 아주 간단하지만 알면 상당히 실생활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연락처라는 게 이게요. 이게 뭔가 연락처라는 게. 사실 옛날로 말하면 그거였죠. 전화번호 수첩이잖아요. 옛날에 우리 왜 손바닥만 수첩에다가 전화 이름 적고 전화번호 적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막 넣어 다녔잖아요. 그런데 우리 옛날에 그 전화번호 수첩에는 이름하고 전화번호 말고 뭘 또 적나요? 뭐 이것저것 다 적죠. 그 사람 주소 적고, 그 사람 막 통장번호도 뭐 적고, 생일도 적고 다 적잖아요. 근데 휴대폰 주소록에는 그런 걸 안 적으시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스마트폰 연락처에도 그런 메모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것저것 다 적거든요. 제가 개인정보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그런데, 만약에 제가 가끔 다니는 병원이 있잖아요. 그럼 병원에 점심시간이 헷갈리는 거예요. 어떤 병원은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 어떤 병원은 1시부터 2시까지고 다 달라서 가끔 헛걸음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병원 밑에다가 메모란에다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나중에 우리가 편집할 때 한번 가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제가 가끔 다니는 병원에 메모 보이십니까? 이거 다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내가 벗걸음 한다거나 할 필요도 없고 전화해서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이제 엄마 연락처 밑에는 엄마 주민번호, 엄마 계좌번호 뭐 등등등 많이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스마트폰을 잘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메모장을 사용하세요. 메모장에 무슨 뭐 쫙 모아놓으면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메모장은 메모장대로 필요한 경우가 있고, 요건 연락처에는 만약에 내가 어떤 모임 하는데 그 총무 전화번호 밑에 통장번호 같은 거 있죠. 그거는 다른 데 적어 놓으면 찾기만 어려워요. 어디 적어 놓으면 되나요? 총무 연락처 밑에 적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쉽습니다. 제가 아까 했던 내당 식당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여기다가 뭘 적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당 식당이 뭐 노는 날이 언제라든지 적고 싶다 하면 여기에 더 적는 거기 때문에 편집이 되겠죠. 편집 들어가면 얘를 조금 내려다 보면요. 항목 더보기가 있어요. 항목 더보기. 터치하면 뭐 주소 나오고 뭐 메모 있고 상당히 뭐가 많아요. 주소 같은 경우도 선생님들이 이제 회원님들이 우리 아들 뭐 집에 아파트 동호수가 헷갈리잖아요. 이런 데 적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몇 동 몇 동 해놓으셔도 되고, 여기 메모란이 있어요. 메모란. 메모. 공책 같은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서 다 적으시면 돼요. 여기 휴무일, 만약 식당이니까 연습을 해볼게요. 휴무일, 뭐 화요일, 화요일, 화 이렇게 놔도 되겠고, 뭐 여러 만약에 내가 이 식당에 가끔 뭐 식대를 입금만 할 때 이 계좌번호 같은 거 있죠. 그래서 계좌번호 모릅니다. 아무거나 뭐 5, 2, 3 다시 이렇게 뭐 1, 2 다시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해놓아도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내가 다 이런 내용들을 다른 메모장에 적어 놓으면 헷갈리거든. 찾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메모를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뭐 내가 우리 큰 손주 뭐 생일 같은 거, 만약에 손자 손녀가 많으면 다 외우시 힘드시잖아요. 걔들은 폰이 없을 거 아니에요. 아니 뭐 큰아들 뭐 손자가 생일이 있다면 그거는 큰아들 전화번호 밑에 메모에 다 하시는 거예요. 뭐 누구누구 뭐 철수, 제가 뭐 양력 언제 언제 이렇게 하신다든지. 저는 이 메모 기능을 상당히 잘 사용하고, 어쨌든 이 메모 기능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옛날 전화번호 수첩이다. 거기 적던 걸 다 여기 적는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왔으니까 여기 보시면 하단에 메뉴 있죠. 즐겨찾기. 요거. 즐겨찾기 저는 이렇게 돼 있지만 어떤 전화기 요 위에 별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달라요. 별이. 근데 별 모양이 보이면요. 얘를 이렇게 제가 터치하면 색깔이 좀 진하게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주소록 메뉴에 올라오게 됩니다. 올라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럼 내가 이번에는 이 즐겨찾기를 안 하고 싶다, 빼고 싶다 할 때는 똑같습니다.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들어가서 이 별을 한번 터치해서 색깔을 지워주시면 돼요. 지워주시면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오늘은 좀 길게 강의를 했는데요. 중간에 자를 수가 없어서 길게 했습니다. 오늘은 연락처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거와 그리고 잘 활용할 수 있는 메모 기능까지 알아봤습니다. 이 연락처 기능은 스마트폰 사용하시면 꼭 아셔야 되는 기능이니까 내용이 길었지만 한 번 더 반복해 들으시면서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강의 끝까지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